네. 1차 흡기에 3개 달고 한번 돌아보시고, 고객님 똑같은 코스를 부탁했어. 그죠? 머플러 2개, 총 5개가 설치가 됐습니다. 어떤 느낌을 전할까요?
부드럽게 잘 가는 것 같아요.
부드럽게요?
전부 다.
한번 걸어보세요, 한번 또. 세로가 따라 돌아간다는 거. 머플러 좀 봅시다. 고객님. 아까 물이 안 나왔다고 그죠? 맨 처음에요?
네.
네. 2개 세 개 달고 왔을 때 물이 젖었다고 말씀드렸어요, 내가요. 아, 물 나오잖아. 봐. 인정하시죠, 고객님? 봐봐. 왜요?
아, 네.
물 나오죠? 이걸 누가 믿냐고 봐봐. 예, 뭐라고? 물 있잖아. 그죠? 인정하시죠, 고객님?
네.
그죠?
네.
이게 뭐냐? 완전 연소시켜준다는 거야, 고객님. 이걸 누가 믿냐고. 아까 안 나왔어, 고객님. 아시죠? 처음에 왔을 때 우리가 동영상을 찍지 못했지만 내가 늦게 찍은 거야, 그죠?
네.
지금 세 번째 다시 찍는데, 지금 흡입 3개 달고 1차 운행해 보셨고, 또 2차로 배기에 2개, 양쪽에 저렇게 물 나오잖아, 고객님.
네.
그죠? 미세먼지를 다 잡는 거야, 고객님. 그렇잖아. 인정하시죠?
네.
어디서 오셨다, 고객님?
충북 제천이요.
충북 제천. 내 세 번째 다시 찍은 거야. 끊겼어, 사실은. 동영상이. 이거 얼마 한다 소리냐고. 정보로 쓰겠습니다, 고객님.
네.
예, 허락 받습니다. 예, 감사하고. 이게 큰일 났 그러니까. 미세먼지, 이거 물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, 이 시간에. 이게 원래 겨울에나 좀 나와. 온도 차이 때문에. 아까 안 나왔잖아, 그죠?
네.
내가 아까 찍었어야 되니까 못 찍은 불차리가 돼 있지만, 이게 증거물 아니야, 고객님.
네.
인정하시죠?
네.
예, 감사합니다, 고객님.